제가 엔지요.
자, 삼각형 ABC 그리시는데요.
우와. 짱건이 없는데.
자, AB하고 AC가 이등변 삼각형.
아, 그 52, 50 이거. 어, 이게 아니다.
ABC 삼각형 그리시고요. AB와 AC가 이등변 삼각형. 자, 그 다음에 BF랑 CD의 길이가 같아야 되고요.
F는 어디?
기다리세요. 네네네. 성급하군요.
죄송합니다.
BD의 길이와 CE의 길이가 같도록 DEF를 잡을 거예요. 자, DEF를 잡을 건데, 자, BF하고 여기다가 BF 잡을게요. 여기가 F, BF하고 CD의 길이가 같게. 여기가 D래요. 아, 이 길이를 같게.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를 좀 다른 색으로 BF랑 CD의 길이가 같게. 문제를 지금 읽으면서 그림 하나하나 그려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BD와 얘 BD와 이 길이와 CE의 길이가 같게. 얘가 E의 길이가 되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E가 되게 DEF를 잡으래요. 자, 여기까지. 지금 삼각형 그리시고요. 펜 안 들고 있는 친구는 뭐죠? 노트도 없고 펜도 없고 그냥 감상하는 거 아니에요. 삼각형 그리시고요. BF하고 CD의 길이가 같고 BD하고 C의 길이가 같게 DEF 점까지 찍으셔야 돼요. 여기까지 안 한 친구 손 들어보세요. 선생님 아직 저 다 못 그렸어요. 높이 들어봐. 두 명? 어서 그리세요. 이 안에 지금 뭐가 생겼냐면 DEF라는 이 삼각형이 생겼죠. 그쵸? 그 다음에 A각은 52도래요. 52도. 이때 각 X, 이 각을 구하는 게 문제예요. 선생님은 지금 여러분들 문제만 읽고 이 그림에다 표시만 했어요. 그쵸? 니네들은 삼각형 ABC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하면요. 먼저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 얘가 52도니까 이 B와 C의 각은 몇 도일까요?
네?
왜요? B와 C의 각이요?
이 각은 서로 같을 거 아니야.
120, 아, 64.
어떻게 나왔어요? 180도에서 51.
51 빼고 51을 빼고 반띵.
그렇지. 좋았어. 반띵.
아니.
<clears throat> 그러면 얼마죠?
64. 64.
문제 조건을 가지고, 아, 그래서 여기가 64도구나. 그러면 이 X값을 구하려면 우리는 어떤 조건을 더 알면 좋겠나 봤더니 왜 하필이면 이 길이가 주어졌지? 그리고 길이하고 각을 보니까 이 삼각형을 잘 보세요. 삼각형 DBF 하고요. 삼각형 ECD가 어떻죠?
합동이에요.
이게 무슨 합동이죠?
S.
그렇지. 아, 두 변의 길이가 끼인 각이 같네. 합동이면 완전히, 그렇죠.
똑같고.
완전히 포개어져. 결국 뭐가 같냐면 대응하는 뭐가 같고 변의 길이가 같죠. 그러면 여기 생긴 DEF는 무슨 삼각형이 되죠?
이등변
이등변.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얘가 X라는 건 얘도 뭐가 된다는 얘기지?
S.
X가 되는구나. 아, 이 결론에서 우리가 DF의 길이와 DE의 길이가 같아서 여기에 있는 삼각형 DEF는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알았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 안 된 친구 있나요? 없죠. 자, 그럼 대응하는 각도 서로 똑같겠네요. 얘가 만약에 A각이라고 한다면 어디가 또 A각이냐? 여기가 A각이겠죠?
네.
얘네 합동이에요. 완전히 포개져야 돼요.
아.
연두 검정, 연두 검정. 이러는 각 잘 보세요. 얘가 내가 만약에 보면 얘를 B라고 했어요. 그럼 어디가 B겠어요? 여기가 B겠죠. 얘네는 지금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라고?
이등변.
합동이라고. 아, 뭐가 합동인지 잘 안 보이세요?
아.
네.
선생님 보이게 다시 그러면 형광펜으로. 자, 여기 있는 이 삼각형하고요. 이 삼각형이 뭐가 된다고요? 합동이에요. 포개어진다고요. 64도, 64도 변을 잘 보셔야 돼요. 연두랑 검정이 이루는 각을 내가 A라고 했잖아. 그러면 얘도 연두하고 검정이 이루는 각이 A여야 돼. 됐어요? 그러면 니네들이 딱 이걸 보자마자 아, 그러면 선생님 이 각이 얼마인지 이제 알겠어요. 아, 자. 아, 나만 알아. 나만 알아. <laughs> 아, 미안해요. 왜 나만 알지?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몇 도죠?
180.
180도.
A 더하기 B 더하기 64도가 180도예요. 그쵸?
예.
얘 평각인가요?
네.
얘 A도인가요?
네.
B도인가요? 얘 몇 도 돼야 되죠?
64.
64도.
64.
이해됐어요?
아, 이해했어요.
왜요?
아, 아.
와.
네?
얘, 아.
오, 그러네. 그러네.
아.
자, 다시 가게.
평각이잖아요.
오, 자, 얘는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180도라고 얘기했어요. 그쵸?
네.
그리고 여기 와서는 내가, 얘들아, 여기 A 더하기 B 더하기 각 FDE는 평각이야.
신기한데? 이런 거.
평각은 몇 도지?
네.
아, 180도구나.
헐.
선생님, 그럼 A 더하기 B가 여기랑 똑같네요. 여기랑. 그럼 결국 FDE는 몇 도? 64도.
4도. 와.
이것만 64도인 줄 알면 여러분은 이 문제를 푸셨죠.
그게 64도예요, 맞네.
아니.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아.
자, 그럼 모르겠으면 <laughs> 아니, 이거, 야, 얘들아, 이거 모르겠으면 A 더하기 B는 몇 도죠?
116도.
116도죠?
16도.
A 더하기 B가 116도예요.
아니.
얘 평각이면은 180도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FDE는 몇 도가 돼야 돼요?
와우.
64도. 얘 끝났어요. 얘가 64도인 거 이제 알았죠?
네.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라면서요.
오.
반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는 180도에서 누구를 빼주고 64도를 빼주고 뭐, 그치, 반띵 나누기 2를 하면 돼요.
반띵.
대박.
64 빼면 얼마?
458.
116 나누기 2 하니까 58도 되겠죠.
아.